법 제정이 저희들의 최종 진실이 묻히지 세월호 참사 직후에도 너희들이 가만히 있는 것이 도와주는 거다라며 일선 학교의 학생들이 동의하지 않도록 주의를 유도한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태양의 학교 공동대표, 이제 교사, 학생, 학부모 연대단체로요. 올바른 탈핵교육, 원전이 위험하다는 거 우선 확실히 교육하고, 그다음에 원전을 폐기하고, 그리고 자연 재생에너지로 세상을 바꾸자라는 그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참교육이 아닌 것을 알기에 여기 모이신 선생님들께서 더 잘 알고 계실 거라 죽음도 밝힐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들이 힘 모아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제일 지금 큰 문제가 후쿠시마에서 흘러나온 그런 방사능 오염으로 인해서 태평양이 지금 다 오염되고 있고, 수산물이 가장 지금 위험한데요.
진실이 침몰하지 않도록, 더 이상 저들 앞에 가만히 있지 않도록 우리 선생님들이 앞장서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수산물을 통해서 들어오는 방사능은 미량만 들어와도 내부 피폭으로 몸에 쌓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감사합니다.
일본 수산물
예,
네.
수입을 금지해서 국민들이 먹지 않게끔 해달라는 그런 말씀이신가요?
우리는 세월호 유가족의 간곡한 호소를 들었습니다.
예, 물론 학교에 특히 이제 방사능 급식이 올라올 염려가 많아서 그런 부분이고요.
잊지 않겠다, 행동하겠다는 우리의 약속, 우리의 다짐,
근데 사실은 이제 생선이나 이런 것도 위험하지만 실제로 우유 같은 거에도 들어올 수도 있고, 과자나 이런 거에도 방사능 오염도를 치밀하게 검사해서 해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특별법이 제대로 제정되고 진상규명이 되는 그날까지 처벌하라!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박근혜 정권 물러나라!
오염도 기준이 100베크렐이에요. 1kg당. 근데 사실은 100베크렐씩 나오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기준치 이하라 하더라도 지금 8베크렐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도 몸에 쌓이면, 장기간 쌓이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기준치 이하라고 해서 통과시키면 안 된다고 저는 보는 거죠.
예, 다음은 연대 선언 시간입니다.
후쿠시마를 교훈 삼아서 지금 그 노후 원전
얼마 전 영국에서는
예, 예.
지금 수명이 다한 고리
네, 네.
교사,
1호기 같은 것들
네, 네.
공무원,
가동 중지시키고
예, 예.
공공부문의 노동자들이 100만 대오를 이루고
핵발전소를 건설하지 말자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그게 확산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예.
파업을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벌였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제일 오래된 고리가 지금 37년이 됐는데요.
이제 우리 더욱 가열차게
이게 지금 또 연장을 될 가능성이 있는데, 이걸 지금 폐로하지 않으면 사실은 만약에 사고가 나면 370만, 거의 400만 가까운 울산, 경주, 부산 이쪽이, 창원 이쪽이 다 오염되는 굉장히 위험한 거죠.
민주노총 깃발 아래 공공부문 노동자들 단결하여 반드시 공공부문 노동자의 노동기본권 쟁취해야겠습니다. 오늘 연대발언 공공운수노조연맹 이상무 위원장님과 전국 공무원노조 이충재 위원장님을 모시고 힘찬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폐쇄해야 되고, 월성도 지금 폐로 해야 되고.
그래,
발언이지만 우리의 가슴속에는 긴 여운을 남기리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국민들이 전부 같이 나서서 좀 싸워줘야 된다고 보고요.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부에 대해서 국회라든지 시민단체들이 더 적극적으로 좀 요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박근혜 정권의 불법 부당한 노동 탄압에 맞서서 그 불에 맞서서 의를 지키기 위해서 당차게 투쟁하는 전교조 조합원 동지들이 있어서 노동이 자랑스럽고 민중에게 희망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사회공공성 확대 강화를 위해서 투쟁하는 조직, 박근혜 정권에 미친 민영화 정책과 노동 탄압에 맞서서 투쟁하는 조직 공공소비연맹 위원장 이상무 심오한 조합원이 동지들과 함께 투쟁하겠다는 결의 인사를 드립니다. 동지들은 항상 올바른 투쟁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투쟁은 이 땅을 사랑하는 민중의 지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자랑입니다. 또한 희망입니다. 공수연맹 박근혜 정권의 민영정책을 막아내고 사회공공성 확대가